겉옷을 뺏어가면 속옷을 벗어주면 어떻게 돼요? 벌거벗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옷을 두 벌밖에 안 입거든. 속옷하고 겉옷. 근데 겉옷을 달라는 사람한테 속옷을 주면 벌거벗은 거예요. 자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수치가 느껴지는 거고 창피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은 그런 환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것을 실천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 기억하시죠? 자기 아들 다 잃고 두 명의 아들을 잃고 그 아들을 죽인 자를 아들로 삼았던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실제로 했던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죠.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 간혹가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나타나기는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분을 보면 참, 야, 자기 자식 둘을 죽인 자를 자기 양자로 삼아서 아들로 삼는다는 게 쉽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우리는 못한다, 나는 부족하다, 나에게는 사랑이 결핍되어 있다, 이러면서 불평하고 투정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슴속에 품고 새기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장면들 한 장면씩 기억하는 겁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용서해 주신 예수님. 그 딸을 위하여 그 정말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겠다는 그러한 간절함을 갖고 나온 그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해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예수님. 눈을 뜨기를 원해서 예수님만 찾고 있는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부르짖었던 바디매오의 간구를, 간절함을 들어주신 예수님. 이 예수님을 이렇게 복음서에서 이렇게 쫙 펼쳐놓고 보세요. 얼마나 예수님이 사랑에 풍성하신지. 예수님은 누구에게나 선한 대접을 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원수와 같던 자들까지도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내용들보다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먼 것 같아요. 좀 가까이 예수님을 닮았으면 어떨까? 좀 실수가 있으면 그 허물 많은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 그 허물을 덮어주는 것. 또 어떤 사람이 어려움이 있으면 남 모르게 가서 좀 도움을 주는 것. 사람들 앞에서 떠들면서 아, 내가 누구를 도와줬다 이런 거보다 그냥 조용히 가서 도와주시는 것. 어렵고 마음 아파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서 그냥 옆에 앉아만 줘도 얼마나 위로가 될까.
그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실천하는 예수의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우리가 너무나 그 예수님과 동떨어진 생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은 거예요. 조그만 거 하나 갖고 시비를 붙어서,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교회가 반쪽 나고 너무나 많아. 예수님의 사랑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예수님의 교훈도 온데간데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판을 치는 교회가 돼서는 안 되죠. 사람의 생각이 판을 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가 어수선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도 허물을 묻지 않습니다. 그들 허물을 덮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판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고 그 비판의 대상이 되는 그 사람을 감싸줄 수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거. 결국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비판자가 돼보세요. 비평가가 돼보시면 알지만 남도 그 비평가를 비평한다. 요즘은 댓글이 많이 달리잖아요. 오만 잡글이 많이 달라붙잖아요. 읽을 가치도 없지만 사람들은 비평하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자기 자신은 발견하지 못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만은 거기에 이렇게 휩쓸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어디 가서 댓글을 남겨도 아름다운 댓글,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날 수 있는 그런 댓글, 위로의 글, 격려의 글, 이런 것들을 남기는 사람이 돼야지. 그 실수한 것을 지적한다고 그 실수한 사람이 다시 돌이켜가지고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것을 지나쳐야죠. 그리고 다시 일어서야죠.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같이 자비로운 자가 되어서 우리가 생활하면 그 다음에 뭐라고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냥 어렵고 힘들다고 포기하고 방치해두면 우리에게는 그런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는데, 그 어렵고 힘들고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데도 행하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본받은 그 자비하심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 후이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이라 인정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게 우리의 상급이죠. 참 감사한 거죠. 우리가 그런 생활을 한다면 적은 우리의 그룹이지만 이 시카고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하면 그 파장은 엄청난 역사를 일으킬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아무리 큰 교회라 할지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이 시카고의 교회들이 없어서 문제가 아닌 거죠. 제대로 된 교회가 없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이 시카고에 믿는 자가 없는 것이 아니죠. 200만 명이라 되는 믿는 자가 있습니다. 근데 제대로 믿는 사람이 없는 거죠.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교훈을 정말 내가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노력을 하세요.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그 사랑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가장 많이 괴롭히는 한 사람을 향하여 나가서 한번 사랑을 베풀어 보세요. 가서 맛있는 짜장면 한 그릇 사주고 저 버블티 한 잔 마시게 하고 그러면서 친구처럼 한번 지내보세요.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실천을 하면 희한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분명히 그 순간까지는 아무것도 일어난 것 같지 않았는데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실천을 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그래서 그 원수 같던 그 친구가 가장 친한 친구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서로를 돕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보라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고 우리의 죄를 예수님 앞에, 당신의 아들 앞에 담당시키셔서 그 죄를 없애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그 자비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마땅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딸인데 우리에게 자비가 없어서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다면 그것처럼 볼품없는 인생은 없는 것 같아요. 싸우지 마셔. 왜 싸우는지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용서를 하셨는데 그 용서를 받은 자들이 그 예수님을 어떻게 볼 것인지 답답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식어간다고 말은 하겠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세지 말에 사랑이 식어진다. 교회 안에 예수 사랑이 식어지는 겁니다. 예수의 사랑이 없어지는 겁니다. 예수의 사랑만 있다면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거죠. 나에게 빼앗고자 하는 그 자를 향하여 내가 베풀 수 있는 여유로운 마음, 넉넉한 마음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고 예수님을 아는 데만 그쳤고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내용을 실천하는 데는 우리가 너무 게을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넘치지 않는 것 같아요. 사랑이 없으니까 가정도 사랑이 없으면 맨날 싸움판이죠. 교회도 사랑이 없으면 싸움판입니다. 어느 곳에 어느 공동체나 어느 단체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머물지 않은 곳은 다툼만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기 질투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을 강력하게 강조해 주고 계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이는 예수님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쉼터교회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제자는 스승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우리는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웃, 옆에 있는 사람부터 사랑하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고 그를 위하여 대접하는, 이따가 대접하는 시간이 있는데 친교 시간에 대접하잖아요. 그럴 때 자기 밥 갖다가 먹는 것보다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대접해주는 그런 센스가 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원이는 우리 준이를 서빙해주고 준이는 상원이한테 서빙해주면 어차피 같은 밥 먹는데 기분이 좀 색다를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우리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아이덴티티가 없으니까 결국 세상에서 맛을 잃어버린 소금과 같이 돼서 사람들의 발에 밟혀버리는 거죠. 우리 크리스천들이 밟혀버리잖아요. 요즘 뭐 매스컴을 통해서 무슨 드라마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시사 토론회를 통해서 크리스천들이 욕먹는 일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발로 밟아서 짓이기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가 돼서는 안 돼요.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아프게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쉼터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사랑 그대로를 실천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미숙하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비로움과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가 사랑도 받고 자비도 받고 은혜도 받았지만 우리는 은혜로운 생활, 자비로운 생활, 사랑을 베푸는 생활을 실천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의 사도로 삼아주시고 사랑의 통로가 되어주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시고 이 땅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품으로 돌이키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저희들의 생활 속에, 저희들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 31장 부르시겠습니다.